안녕하세요. 로열티비 열입니다. 예, 이제 드디어 면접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바로 시험 전에 어떠한 거를 공부하면 될까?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책도 하나 들고 갔고요. 예, 걱정이 돼서 들고 갔고, 그리고 양면으로 한 10페이지 되는 분량의 정리한 거를 가져갔어요. 그런데 이 정리도 그렇게 빡세게 한 정리가 아니라 주제 그리고 각각의 쟁점들을 어떤 식으로 뽑아낼 수 있는가를 중심으로 준비해갔습니다. 이렇게 해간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면접 전에 자기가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대기할지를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대기를 하게 되면은 좀 두꺼운 책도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바로 짧게 준비해간 쟁점 정리집을 가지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뭐 별건 아니에요. <laughs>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위에다가 주요 주제를 쭉 썼습니다. 뭐 관련 비슷한 주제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러한 거에 뭐 쭉 설명을 쓰는 거죠. 이게 어떠한 주제고 어떠한 관련된 문제다. 이렇게 간략하게 쓴 다음에 찬성과 반대의 의견을 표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각각의 4가지 정도의 쟁점을 쓸 수 있는 표를 만들었고요. 그리고 거기 각각의 표 위에는 쟁점을 쓰시는 거예요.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쟁점 관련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 쟁점을 위에다가 간략하게 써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아랫부분에는 그 쟁점에 관련된 여러 가지 포괄적인 근거들이 있잖아요. 그걸 3가지 이상씩 써주시면 돼요. 이때는 주의할 점이 제가 그 근거를 봤을 때 이게 무슨 내용이다 라는 거를 연상할 수 있을 정도의 자세한 설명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한 앞뒤로 10장 정도 되는 분량을 준비해 갔고요. 사실 이거를 다 보는 데는 30분의 시간도 걸리지 않아요. 그 대신 볼 때는 항상 연상을 해가면서 봐야 됩니다. 이 쟁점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거고, 이걸 어떤 식으로 말을 할 거고, 이거를 구조화를 시켜서 머릿속으로 연습을 해나가시면은 분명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면접에 막상 들어가게 되면은 본인이 아는 쟁점이 나와요. 그리고 아는 주제가 나오고요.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해도 지금 20장이나 뭐 20페이지나 되는 여러 가지 쟁점들을 뽑으셨잖아요. 그것 중에 나옵니다. 만약에 안 나와도 활용을 하시면 돼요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추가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경북대 같은 경우나 뭐 전북대 같은 경우에는 문제지와 관련된 그리고 메모장과 관련된 특별한 이슈들이 있었어요. 특히 경북대는 문제지를 메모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. 그런데 그 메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부족한 학교 중에 하나였어요. 막 번호가 1, 2, 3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고요. 뭐 밑에 공간이 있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 문제 위에다 저는 막 표도 그리고 그 문제를 활용해가지고 메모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전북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문제지를 볼 수가 없는 학교예요. 뭐 시험장 들어가서 책상에 붙어 있었나? 라는 기억은 조금 나긴 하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거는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제를 못 들고 간다라는 가정하에 자기가 메모지에다가 그 문제에 대한 간략한 정보나 이런 문제가 있었다라는 뭐 question 1번은 뭐 이거고 2번은 이거다 라는 느낌의 간략한 설명을 달아두시면은 시험장 가서 문제를 까먹어서 당황하는 일은 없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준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들어가서 본인의 역량을 뽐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을 보신 후에는 꼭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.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